아, 저는 지금 대청호 오백리길에 내려와 있습니다. 어, 대청호란 댐, 댐을 만들면서 호반이 생기고 아주 광활한 지역에 어, 이런 둘레길을 걸을 수 있는 코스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부 한 스물한 개 코스인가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좋다고 알려져 있는 사 코스 호반 낭만길이라는 곳을 걸을 예정입니다. 어, 물론 저는 뭐 일 코스하고 사 코스만 좀 걸어봤습니다. 특히 사 코스는 여러 번 와봤습니다만 올 때마다 굉장히 놀래곤 하는데요. 길 자체 뭐 호반이니까 굉장히 아름답긴 하고요. 어, 뭐 길 자체 이 데크로드라든지 수변을 따라서 걷는 길이라든지, 어, 다양한 그런 코스, 갈대밭, 억새밭, 어, 코스로 조성되어 있어 가지고, 어, 걷는데 지루함을 모르는 그런 길입니다. 전체 풀 코스로 걸으면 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알려져 있지만 다 걷기는 좀 힘들고요. 어, 앞이나 뒤쪽을 조금 이렇게 잘라낸다 그러면, 어, 한 세 시간, 네 시간으로도 충분히 호반의 낭만을 즐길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사 코스를 앞에서부터 한 사분의 삼 지점, 오분의 사 지점 정도까지 쭉 걸을 예정이니까는요. 한번 저를 쭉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날씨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만, 어, 호반 바람에 산들산들 흔들리는 억새 정취가 아주 아름답고 사람 기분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대청호 오백리길 사 구간 현재 걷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사 코스 사 구간 중에서 슬픈 연가라는 영화를 찍었던 장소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전체가 이제 데크로드로 쭉 돼 있어서 걷기는 굉장히 편한 길인데요. 어, 거의 목적지 다 와보니까 이런 풍광이 펼쳐지네요.
어, 물이 많이 올라왔을 때는 저 물결 치는 땅 모양처럼 그 위까지 물이 올라오겠죠. 저 앞에 보이는 데는 이제 전망대인 것 같습니다. 대청호가 쭉 보이고, 좀 아침 조금 이른 시간입니다만 미리 와 있는 분들도 있고, 뭐 대체적으로 뭐 조용하고 고요하고 대청호반의 그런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아주 아름답고 멋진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걸어서 가겠습니다만 전망대 말고도 저 앞쪽에도 뭔가 희미하게 보입니다만 이따가 거기까지 한번 저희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더 사 구간 코스 따라서 걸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대청 오백리길 사 구간 슬픈 연가를 찍었던 장소입니다. 어, 여기 공원을 예전에 왔을 때는 조성 중이었는데 지금 공원 조성이 다 끝나 가지고요. 어, 아주 아름다운 장소로, 어, 변해 있습니다. 그 물길이 아마 이렇게 올라왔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해변길이 아주 근사하죠. 대청호반 평화로운 그런 모습입니다. 대청호 오백리길의 슬픈 연가 촬영지에 와 있습니다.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이번에도 말을 하고 싶은데 말을 잊어버렸습니다. 야, 여기 참 좋죠? 윤슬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윤슬하고 멀리 산들, 그리고 슬픈 연가 찍었던 명상정원, 아주 아름답습니다. 걸어가는 길 자체 뭐 절경이 아닌 데가 없습니다. 이 대청호 수변 따라서 걷는 뭐 사 코스는 어느 코스에서 시작을 하고, 어, 길만 따라서 쭉 걷는 그 자체 전체 여기저기가 다 경치가 굉장히 좋고요. 어, 그 다음에 길 자체 뭐 편안하고요. 트레킹하기는 뭐 계절에 관계없이 굉장히 좋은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수동 습지입니다. 중간 정도 온 것 같은데요. 어, 이 갈대인가요? 네, 이거는 갈대 같습니다. 억새가 아니고 갈대 같은데, 네, 갈대밭이 아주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수동 취수장을 거쳐서 이제, 아, 마지막 목적지를 향해서 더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계속 호반 따라서 걸어왔지만, 어, 요 언덕만 넘어가면은 사 코스 종점은 아니지만 일단 오늘 트레킹 걷는 길에 목표로 하고 있는 금성마을 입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낭만적인 그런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 일단, 어, 영상으로 호반낭만길 사 코스 소개하는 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